자, 이백삼십이 번입니다. 일보다 큰 세 실수가 있고 어, 하나의 비례식이 주어졌어요. 그쵸? 비례식이 주어졌으면 딱 하나밖에 없어. 뭐야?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때 로그 에이비, 로그 비에이 값을 구하시오. 그런 건데, 우선은 로그 에이비랑 로그 비에이를 구해서 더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지금 로그 A의 B랑 로그 비에이는 서로 무슨 관계야? 서로 무슨 관계? 역수 관계잖아, 그치? 밑과 진수를 바꿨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로그 에이비가 뭐 삼이 나왔어. 그럼 얘는 자동으로 삼분의 일이기 때문에 우리는 로그 에이비 요거 하나만 구해도 어, 완료가 되는구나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되겠어? 우리는 로그 에이비만 구해도 오케이, 만사 오케이. 됐죠? 그러면 자, 비례식으로 돌아오셔서 내항의 곱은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일이랑 로그 에이씨 곱하면 이렇게 되죠. 그쵸? 응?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뭐야? 로그 A의 B가 구하고 싶죠. 구하고 싶은 값의 밑을 보시면 밑이 A인 로그란 말이야. 그럼 이 식에서 이 식도 전부 다 밑이 A인 로그로 바꿔줘야 얘를 구하기가 수월하겠지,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런데 우변을 보시면 로그 A의 C는 바꿀 필요가 없어. 그럼 좌변 좌변은 좀 바꿔줘야 되겠지. 네, 밑변환 공식으로 바꿔주면 되겠다. 로그 A의 B분의 로그 A의 C로 바꿀 수 있죠. equal 로그 A의 C. 자, 근데 로그 A의 C, 로그 A의 C 양변 똑같은 게 있으면 나눠줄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되는 거야? 로그 에이비분의 이는 일이죠. 약분했으니까, 그치? 그럼 다시 양변에 로그 A의 B를 곱해주시면, 자, 로그 A의 B는 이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됐습니까, 이거? 그러면 자, 우리 구하고자 하는 값 보세요. 로그 에이비 이 플러스 로그 비에이는 역수니까 이분의 일, 이거 구하는 거야, 결국. 계산하면 뭐예요? 이분의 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이분의 오. 자, 요거 어려운 내용 없었죠?